형 상대원들 흥호.
흥호면 흥호 멘탈 터트리면 되겠는데.
흥호다 흥호. 이대시 게임 이김. <laughs> 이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호 초반에 한 두 번 죽으면 자.
흥호 저 친구 멘탈 나가면 열심히 안 해. 던져 그냥.
맞아 맞아.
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방을 걸어가리.
바로 바로 3렙 깨는데.
각 주면 무조건 앞비전 하긴 해.
어. 흥호가 근데 미친 앞무빙을 해서 예측이 안 되긴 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끔 간혹 가다가.
어둠이 나를 인도할 거야.
자, 빠꾸 없이 해. 빠꾸 없이.
진짜로. 그래서 가끔 가다 예측 안 돼. 내가 이런 판에 내가 차라리 노틸러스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까비.
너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 대만 더 때려줬으면 질 것 같아.
와, 안 될 것 같지 않아? 빼야 될 것 같아.
오면 잡을 것 같긴 한데. 잡겠다. 쟤 노플인데. 3렙이라 조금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떠오르는 달을 보는 것 같아,
역시 흥은 절대 안 빼.
텔 쓰고 오겠다.
아펠리오스.
중밀라면 절대 안 빼.
정말 아름답고
중밀라는 절대 안 빼, 절대.
두려워.
빠꾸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달은 달을 숭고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공격적이다.
쓰레쉬 오는 턴 해야 되는데.
근데 비전 아직 없지 않을까?
근데 속박 걸긴 하는데.
서로의
와, 역시 흥호. 저게 흥호지.
흥호는 진짜 갱킹형 정글러한테 약한 것 같아. 앨리스 하는 애들한테 진짜 약하잖아.
황혼의 속박당할 수 없어.
와, 이걸 프리징 해준다고? 흥호가 프리징 안 하면 던진다 했나 보다.
<laughs> 그러니까.
나 랜턴 5초? 쥐포 뛰어온가?
곧 뛰어올 수도 있어. 승호 맨날 서포 데리고 하더만.
영원한
약간 간혹가다 그러더라.
고개를 돌리지 않겠어.
노틸러스 공격성이 약간 못 뛰어 같긴 해.
조금 애매할 듯, 부응하기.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천천히.
네가 바로 미나리에게 필요한
잘 빨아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공격적이다.
아, 형,
아까비.
승호 시작됐다.
근데 딜이 나오네, 저게? 내가 죽을 딜이.
쟤 지금 그거라서 그럴걸? 계속 패시브 다
희속?
스스로의 최후를 만드는 자들.
쌓아가지고 열심히 잘 패서 그럴걸?
그니까. 아, 나 이거 안 죽을 줄 알았는데 딜이 나오네. 확실히 올라프처럼 하면 이런 킬각이 나와. 나 원래 악시형이랑 하면 잘 웃어요. 야, 나 대포 좀. 아, 먹을 수 있나?
나 라인 빨리 밀고 가려고.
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 밀어, 밀어.
아, 잠깐만.
내가 가지고 있는 돌을
이걸 못 먹었네? 한 해 버려야겠다.
대포 못 먹었어? 어, 버리자.
얘네 또 빠꾸 없이 들어와서 그냥 BF 사올게.
응.
근데 흥호 스타일은 역시 프리징 안 하는 스타일.
학살 중
미는 스타일.
<laughs> 아, 역시 미는 스타일.
그냥 밀어버려. 라인 좋아도.
<laughs> 어, 무조건.
이 통해 펼쳐지는 경이로운 세상.
무조건이야, 무조건. 흥호 이제 여기서 한 2death만 더 하면 던질 것 같은데.
이 손 앞에서 시작되는 죽음의
bottom 지금 딱 좋게 땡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신성하게
여기 노틸 조심.
손짓마다 부활의 꽃.
형 무기 좋아서.
아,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잡았다. 흥호 멘탈 터져요.
중입니다.
우리 흥호 멘탈 나가요.
나이스.
아펠리오스요.
야, 형아 템 봐봐. <laughs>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해가지고 공격적으로 하려고.
그러네.
손을 뻗어봐, 아펠리오스.
이제 흥호 던진다.
탑도
일직선이다 이거. 100%. 무조건이야 100%야.
직관척하고 한번 끌까?
그럴까? 안 온다. 안 오는데 근데?
<clears throat> 흥호 오픈했나?
top 갔다 top 갔다. 쟤는 근데 마음에 안 들면 딱 다른 라인 가더라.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라인 가더라 진짜.
최초의 빛이 도래하고 서로를 찾아야만 해.
인성아, 어떻게 같이 한번 살아볼까?
나 손절각 봐봐. 살아보자. 오, 뭐야.
오케이. 한번 숨어볼까? 흥호 달릴 것 같지 않아?
인정.
흥호 달린다. 비전 빠졌다. 그냥 걸어버린다.
<laughs> 형 흥재랄이네?
흥호 무조건이지. 빠꾸 없어.
달빛이 흩날리고
아, 난 죽었다. 풀 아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오, 피오라 잘한다, 근데 쟤.
와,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피오라 쟤 전판 우리 팀이었잖아, 그치?
무기가 좋았는데.
그니까 피오라 근데 어그로 잘 뺐다, 저거. 한 번에 죽었으면 해볼만 했는데.
좀 오래 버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laughs> 응우다.
흥호다, 흥호다. 흥호 먹으러 간다.
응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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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우다.
흥호는 먹으러 가야지. 보약이야. 오, 직선. 먹으러 가야 된다.
<laughs> 어, 응우 절로 갔어.
흥호 여기서 집 간다. 안녕? 흥호야?
적을
흥호야, 내 거야. 일로 와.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반응 봐봐. 와든가?
전장의 지배자.
아, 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흥호가 그러니까 잘할 땐 엄청 잘하는데 저게 파해법이 있어요. 파해법이 그냥 갱화해야 돼, 갱.
초반에 조져야 돼, 초반에. 중후반엔 잘해, 진짜. 중후반엔 딱,
중후반, 근데 중후반에 잘해야지 정상이지, 원딜인데. 와, 진짜 꿀맛.
제가 딜은 잘하는데, 갱이야, 갱. <laughs> 진짜 딱 그거야. 갱이야.
너무 빠꾸 없이 해서 그래.
어.
아싸.
뽑기.
나이스.
와, 20점 뭐야?
흥호 점수 빨아야 된다.
왜지?
가자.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